닥터 차정숙 12화 엔딩에서는 정숙이 인호에게 이혼하자고 하자 이 말을 들은 인호는 코피를 쏟으며 쓰러지는데 연기 그만하라고 하던 정숙은 당황하며 정민 아빠라고 부르며 끝이 났는데요. 과연 정숙이 이혼하게 될 건지 아니면 인호를 용서해줄지 궁금해지는데요. 서인호는 받은 장애 등급 스티커를 자신의 주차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티켓 정도로 알고 장애인 주차장에 차를 세우며 승희와 데이트를 했다는 게 정숙을 화나게 만들었었죠. 정숙은 지금의 인호가 시어머니와 자식 때문에 만들어진 결과물이라며 의사 아들을 떠받드는 시어머니와 바깥이라는 남편. 정숙은 모든 걸 남편에게 맞추고 살아왔고 인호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 다 하는 이기적인 남편인데 최승희와 바람피고 두 집 살림을 하며 아들 정민의 문제에 권력을 이용해 최승희에게 책임 전가까지 하는데요. 13화에서는 이혼하자던 정숙에게 매달리는 인호와 승희와의 대립관계가 보여질 건데 정숙의 엄마 덕리가 입원하게 되었는데 담당의사가 최승희로 아픈 엄마 때문에 당분간 이혼이 미뤄지자 이 기회를 이용해 어떻게든 정숙의 마음을 돌리려는 인호인데요. 차정숙의 결말은 인호와 이혼하고 병원도 그만두고 자신의 개인 병원을 개업하는 차정숙이 될 듯합니다. 이제는 자신의 삶을 중요하게 하고 자신의 삶을 사는 삶이 얼마나 자유롭고 행복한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엔딩에서 정숙은 의사로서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 같습니다.